표정 무슨 일이야?
아니 잠시만, 이거 화
아, 뽑아볼까요?
어, 아니 근데
뽑습니다, RESCENE.
네.
자, 나부터 해줘. 그거. 이 번.
이 번.
오!
축하드립니다.
다음. 다음.
이십이 번.
오.
오.
다음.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뜬. 이십육 번.
오.
다음.
칠 번.
칠 번.
칠 번. 오.
다음.
마지막인가?
뜬.
이십팔 번.
이십팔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아, 아, 오늘 그 무대를 뭐 할 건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 그거, 그거 하고 입마로션 어때요?
그거 그 재밌는 거 그거 하고 그거 할까?
질문 그거 어때요? 응. 어. 그러면 저희가 이 선물이 있어야죠.
선물 그러면 다 맞춘 사람이 하나 할까?
이만 근데 저희 노래 가사 다 알아요?
모르지.
그러면 노래 가사만 보고 어떤 곡인지 맞출 수 있어요?
아셔야지. 멜로디 없이 가사만.
리마인은 못해.
리마이 우리 노래 안 듣나 봐.
리마이는 가사까지 몰라.
그럼 리마이 뭘 알아?
리마인
리마이 응원법.
<laughs>
왜 그래요? 리마인 백 퍼센트 못해.
리마이 가사는 아셔야죠.
백 퍼센트.
리마이 다 몰랐으면서.
미안, 나 다 틀렸어. 이거 어려워.
진짜 어려워 이거. 저희끼리 사실 한번 해봤거든요.
나도 한 번씩 해봐야지.
근데 진짜 어려웠어.
그러면 이거 맞추는 리마이 뭐 할까요? 선물.
선물?
선물? 아,
박수 갈채?
박수.
의욕 없어질 것 같아.
만약에 제, 아, 박수 갈채 플러스 된다면 폴라로이드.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
해볼까?
된다면이요, 된다면. 방금 제가 정한 거라서 안 될 수도 있어.
중복 도전 불가능. 오, 진짜?
그러니까, 아, 그러면 처음에 그냥 손을 이렇게 들고 있다가 못 맞춘 사람 그냥 손 내려가는 거지. 하고 마지막에 남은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폴라 하나. 어때요?
해보죠.
아, 손 계속 들고 있어야 되나?
그럼 팔이 너무 아프시잖아.
아, 그러게.
와, 지금 미, 리마이 팔 아프라고 지금. 망했다. 그냥 알 것 같은 사람이 손 들까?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 누가 내는 거야?
그러면 각자 한 문제씩 낼까요?
오케이, 좋아.
그러면 우리 공통된 단어로 내자.
그러면 다섯 문제.
헷갈리게. 향기 만들어. 그러니까 향기
오케이, 향기만.
향기 많잖아.
들어간 가사.
오케이.
우리 가사에 향기 진짜 많거든요. 제가 세봤는데 진짜 많아요.
맞아.
그래서 향기만으로 무슨 노래인지를 맞춰보세요.
아, 잠시만. 이거 문제 내는 것도 어려운데.
저부터 할까요? 누구부터 할래요?
그러면 원현이부터 일 번 문제. 뜨든.
아, 향기, 향 이런 거 가능하죠? 향에 관련된 거 다 가능한 걸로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향, 어.
근데 한 글자 이상으로 해주세요. 예, 최대한.
아, 오케이. 공기까지 향 끝에.
아니 너무 쉬운데?
와, 이거 진짜 쉬워.
어!
저기.
오, 정답!
오!
박수!
박수!
와.
예.
우리 이렇게 퐁당퐁당으로 문제를 내볼까?
잠깐만, 나 잠깐 기억 안 나.
아, 잠시만, 나 아직 생각
좋습니다.
잠시만.
못했어.
그러니까 뭐가 있지?
아니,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
어, 출제자가 기억이 안 나. 어떡하지?
공기까지 향긋해 Love It.
Like it 아니에요?
Lucky. 공기까지 향긋해 Love.
럭키. 뭐였다?
공기까지 향긋해 Love It.
모른다 언니.
Love It이네요. 잠깐만. 아, 뭐가 있지? 내가 봤을 때 더 이상 기억 안 나.
아, 그러면
제가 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내볼게요.
네네, 해보세요.
낯선 향을 찾아서.
낯선 향을 찾아서입니다.
와, 익숙.
어! 땡!
땡.
오, 오!
정답.
뭐라고요?
맞아.
불러보세요.
뭐라고요? 맞아, 정답.
맞아요.
안,
오,
낯선 향을 찾아서 난
자,
맞아, 맞아, 맞아.
데뷔
<gasps> 대박. 뭐야?
오케이. 박수!
박수. 이걸 안 해? 대박.
자, 하겠습니다.
네.
향기로운 기억.
오?
아, 이거 쉽다, 이거.
이거 쉬운데?
이거 쉬운데?
어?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찍었다, 찍었다! 잠시만.
오, Imagination.
오.
맞아. 향기로운 기억.
어, 근데 생각보다 잘하시는데?
오. 아니, 잘하시는데?
잘한다. 아, 쿨하게 포기하신다면서요.
잠시만.
아까 방금 포기하신다고 하셨는데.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잠시만.
다음. 아, 박수!
다음은, 박수!
수.
좋습니다. 다음, 다음, 다음.
다음은, 갇힌 향이 번져와.
어, 오케이. 난 바로 알았지.
어, 안다고? 나 안
잠시만, 혹시 리마인 서치 중?
서치 안 됨.
서치 안 됨.
뭐지?
아, 그러지 맙시다.
가, 근데 어렵다.
갇힌 향이 번져와.
어, 아,
아, 그러면 멜로디 말고 그 박자만 해, 해볼까? 내가? 갇힌 향이 번져와.
멜로디 빼고 부르자.
그러니까 멜로디, 멜로디를 빼고 박자만 해준 거야, 방금.
박자만 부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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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맞아요.
와! 갇힌 향이 번져와.
박수! <laughs> 셀프 박수!
아, 쏘리 쏘리.
아, 쏘리.
My God.
오케이.
대박인데?
마지막.
향기로 채울래.
아, 너무 쉽다.
오! 정답. 어, 맞, 나오면 되겠다.
아, 손, 손 들어주세요.
망했다.
손 들어주세요. 네. 어, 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박수!
잠시만. 너무 잘 맞춰서 재미없어.
그니까. 아, 그냥 재미로, 재미로 더 할까?
아니, 우리가 너무 과소평가했나 봐.
아, 이렇게 잘하실 줄 몰랐.
그런가 봐.
그러니까, 이렇게 잘.
그래, 우리만 못 맞추는 거였어.
그니까.
우리가 못하는 우리 어제 해봤거든요.
우리가 바보였어.
근데 진짜 못하더라, 우리.
아니, 우리가 너무 못하길래 리마인도 그럴 줄 알았네.
더 못할 줄 알았지.
나는 사실 잘할 줄 알았어.
뭐야, 말, 말 바꾸기 없어.
거짓말하지 마.
아니, 많이 들었으니까.
우리도 많이 들었잖아.
그러네.
그러면 우리 노래, 아, 노래래. 그 오늘 무대를 뭘 할 건지를 얘기해보자.
네.
무대를 뭘 할까요, 우리?
왜냐면 오늘 아쉽게 춤이 어려워요.
춤, 네, 춤을 추기가 조금 어려운 의상이라
맞아.
맞아요.
어, 춤 말고
사실 답정너예요. 노래를 불러야 돼.
네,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정해져 있어요. In My Lotion을 불러야 돼요.
맞아. In My 맞아.
In My Lotion을 부를 거예요.
쌤.
우리가 In My Lotion 무대를 했으니까 조금 더 가까이서 보여주고자.
응.
아까 약간
아니면 In My Lotion 말고 또 듣고 싶으신 곡 있으세요?
아까 저 추천 받았거든요. 근데 In My Lotion은 In My Lotion이랑 크래쉬랑 Glow Up은 그래도 우리가 음방에서 몇 번 보여드렸으니까 Cotton Candy나 Going On 중에
뭐야? 응.
오.
좋아요.
해봤으면 좋을 것 같다고 의견을 하나 주셨어요.
오, 근데 코튼 캔디 좋은 것 같기도.
어, Cotton Candy 나도 좋아.
코튼 캔디 좋죠.
어때요? Cotton Candy 좋은 사람. 오케이.
오.
Cotton Candy 어때요, 여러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 뭐 시간 남으면 In My Lotion도 하는 거지 뭐.
쿨하시네요.
쿨하게 가, 쿨, 쿨년가요?
쿨냐시네요.
일어날까요?
네.
감사합니다.
으, 도망.
예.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는 애교로 봐줄 거야.
오.
움직인다.
근데 내가 까먹고 진짜 많이 움직였어, 앉아서. 큰일 났네.
디지털 다리미가 가능한 거였어? 아니 대단한데? 뭐야 리마인 장난 아니네? 우리 스팀 다리미 괜히 챙겨왔네. 아니야? 이렇게. 아니 여러분 오늘 리브짱 앞머리 깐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제 one pick이었어요 오늘.
약간 오늘 좀 시크해 보이네.
오늘 좀 똑똑해 보여. 약간 모범생 같아. 전교 일 등?
리센느 중에서는 똑똑하지.
아니요.
와, 나 이거 갑분싸다.
여기 이거 이, 이런 것도 가능하시죠?
아 손톱 붙여주기.
그 옆에 있는 거 옆으로 붙이는 거 가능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고정으로?
와우.
했다가 붙이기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길이까지 달라.
아니 너무 안 되겠다. 여러분 메인은 똑같으니까 저만 찍어주세요. 저는 네일 다 똑같아요 여러분. 안 떼졌거든요.
내가 몰래 좀 이따 떼야겠다.
나는 편할 거야. 대신에 저 머리가 빠져가지고 여기만 지워주세요. <laughs> 저 여기가 흘러내려서 삭제. 진짜?
아, 할 수 있지. 할 수 있는데 안 풀래. 뭔가 잘못됐다.